<laughs> 어, 너무
이렇게 되는 거구나.
그렇죠. 오늘은 제가 음, 포핑 쿠키를 샀는데요. 음, 잠시만요. 포핑 쿠키를 샀는데요. 오면서 조금 먹었지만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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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음 망고 두 개, 망고 두 개, 하리보인가? 하리보 작은 거, 네, 이거 그래서 이게 메론 맛이에요. 아, 맛없다. 그 다음에 포핑 쿠키 이거랑 이거, 이거는
이게 이름 뭐였노?
일본어로 돼 있어. 테즈구리 나, 라무네라는 차 이름도 있다. 이거는 오에 카케 <laughs> 샤베트 그레이프. 네, 오늘은 이거를 만들어 볼 거예요. 네, 제가 새로 나온 건가 이게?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어, 나 오징어 걸려. 원래 북극곰이 더 이렇게 생겼다. 네, 이게 이렇게 있고요. 그 다음에 네, 저 손 씻고 왔고요. 네, 갔다 오자마자 손 씻었습니다. 네. 네, 이거 있고요. 그 다음에 이거, <clears throat> 이거, 이게 있어요. 그 다음 이거, 이게 있고요. 이거 투명 색깔이네요. 네. 이렇게 있습니다. 음, 이거 묻었다. 네, 이렇게 뒤에 설명서 보고 사용할게요. 우선 여기 일 번에 여기를 넣어줍니다.
이거 버려야 되나?
음, 우선 물부터 부어야 되겠네요. 물. 네. 이렇게 그냥 붓는 게. 네, 이렇게 해서 이거를 가위로 잘라줍니다. 네, 그 다음에 여기에 물을 넣어줍니다. 네, 여기에다 물을 넣어줍니다.
피곤하다. 밥이라고 국수 먹은 거밖에 없네.
네, 여기에 다른 선이 있어요. 이거 보시면 돼요. 노란 색깔.
이거 맛이 그 마이쮸, 마이쮸 복숭아 맛이 나요. 그 다음 여기에
왜? 잘못했지?
음, <laughs> 아니, 이걸 여기 올리, 옮겨야 되는데 두 개 섞어버렸어.
실패했나? 되는 것만 일단 해봐라. 그러니까 넓은 거는 요게 넓은 데 하고 작은 거는 이게 이렇게 해야 되지.
이렇게 하는 거 맞나?
맞네.
맞나?
맞네. 이제 옮겨 담겠, 옮겨 담겠습니다.
이 주황 색깔이 나. 여기에다 옮겨 담을게요. 이거 다 언제 옮겨 다녀?
줄까? 엄마는 샤워 좀.
우선 그냥 다 옮기고 올게요. 아이고, 허리야. 네, 다 만들었고요. 와, 이제 모양을 만들도록 할게요. 아, 이게 좀 지겨울 수도 있어요. 아, 아휴.